김혜성 정말 물건이네요.
To go for sure. KBO superstar for 8 years, and in 7 of those, he stole over 20 bases.
오늘의 주루플레이는 진짜 감동입니다. 집념이 느껴지는 주루플레이였습니다. LA 다저스 김혜성이 MLB 데뷔 이틀 만에 애틀랜타 트루이스트 파크를 완전히 뒤흔들었어요.
It's over, and Kim just dives back.
2025년 5월 5일 9회 1점 차로 뒤진 그 극적인 순간 그의 주루 플레이가 전 세계 야구 팬들을 열광의 도가니로 몰아넣었죠. 미국 현지에서 이 녀석 대체 누구야?
Oh, it got stuck in the mud there a little bit. <laughs> Bunt spinning his wheel.
라며 난리가 난 이 장면, 지금부터 하나하나 뜯어보면서 그 짜릿함을 느껴봅시다.
He's going. Throw down. Did he get him on the leg?
2025년 5월 5일 다저스는 애틀랜타 브레이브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치열한 접전을 벌이고 있었어요. 스코어는 3대4, 다저스가 1점 뒤진 9회 초. 7연승의 기세를 이어가려던 다저스는 마지막 공격 기회를 잡아야 했죠. 경기장은 팽팽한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었고 관중들은 숨을 죽인 채 그라운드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바로 이때 다저스의 명장 데이브 로버츠 감독이 비장의 카드를 꺼내듭니다.
There's Hyeseong Kim, who was just called up by the Dodgers, nicknamed the Comet.
바로 김혜성. 선발 명단에도 타석 기회에도 없던 그가 대주자로 그라운드에 등장한 순간 모두의 시선이 그에게로 쏠렸어요.
He is on first base, a threat to go for sure. KBO superstar for 8 years, and in 7 of those, stole over 20 bases.
9회 초 선두타자 앤디 파헤스가 1루수 옆을 스치는 내야 안타로 출루하자 로버츠 감독은 망설임 없이 김혜성을 투입했어요.
It's over, Kim just dives back.
KBO 리그에서 도루 211개를 기록하고 2021년 도루왕에 오른 발의 마법사.
There's Hyeseong.
트리플오에서도 28경기 만에 13도루를 성공시킨 그의 스피드는 이미 정평이 나 있었죠. 미국 팬들도 X에서 이 한국 신인이 뭔가 보여줄 거야 라며 기대감에 부풀었어요. MLB.com은 오늘의 주루 플레이를 이렇게 묘사했죠. 최근 트리플오에서 call-up된 김혜성이 9회 그의 빠른 발로 다저스의 불꽃을 일으켰다. 과연 그는 어떤 마법을 보여줬을까요? 자, 이 장면을 보세요. 후속 타자 윌 스미스가 타석에 들어선 순간 김혜성은 1루에서 망설임 없이 출발.
Oh, he kind of stuck in the mud there a little bit.
순식간에 2루를 훔쳤어요.
<laughs> Bunt spinning his wheel. He's going.
이게 바로 그의 MLB 첫 도루.
Throw down.
관중들은 숨을 멈췄고 다저스 더그아웃은 환호로 터져나갔죠.
Did he get him on the leg? No, the ball came out.
X에서 DODGERSNATION은 이렇게 외쳤어요.
Kim is in scoring position.
He can run because Raisel Iglesias is not slow to the plate at all.
김혜성의 다리는 전기처럼 빠르다. 이 녀석 대체 뭐야? 심지어 애틀랜타 현지 팬들도 이 한국 녀석이 우리 내야를 농락했어 라며 그의 스피드에 혀를 내둘렀다고 해요.
Nice attempt on the throw.
더 애슬레틱은 이 도루를 경기를 뒤바꿀 뻔한 번개 같은 플레이라고 극찬하며 김혜성이 타석 없이도 존재감을 폭발시켰다고 평가했어요.
It's a good jump, stays low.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게 김혜성의 진짜 매력이죠. 윌 스미스가 스트라이크 아웃 낫아웃으로 삼진 처리되며 포수 드레이크 볼드윈이 1루로 송구하는 그 짧은 순간 김혜성은 또 한 번 모두를 놀라게 했어요. 번개처럼 3루로 질주한 거예요. 포수의 송구 틈을 정확히 읽어낸 그의 주루 센스. 이 장면은 단순한 도루를 넘어 그의 야구 IQ를 보여준 순간이었죠. ESPN은 이 플레이를 이렇게 묘사했어요. 김혜성의 과감한 주루와 3루 진루는 그가 벤치에서 나와도 팀에 활력을 불어넣는 스파크플러그임을 증명했다.
Did he go? Yes, he did. The ball was dropped. They're going to go down. Kim going to third.
더 애슬레틱도 과감하면서도 영리했다.
Throw is not in time. How about the kid?
거의 경기를 뒤집을 뻔했다 라며 그의 센스를 높이 샀어요.
The Comet read that throw and took off for third.
X에서는 팬들이 완전히 난리가 났어요. 그 3루 진루는 완전 용감했다.
And a hesitation at the plate by Drake Baldwin.
이 녀석은 게임 체인저야 같은 댓글이 쏟아졌고 한 팬은 KBO에서 보던 그 스피드가 빅리그에서도 통한다 라며 감격에 젖었죠.
Ball's on the ground. Runner was at second.
심지어 일부 다저스 팬들은 왜 이 녀석을 선발로 안 쓰는 거지?
Good job by Smith.
저 다리를 매일 보고 싶어 라며 로버츠 감독에게 외쳤어요.
Sees it, then he starts running.
애틀랜타 팬들도 X에서 저 한국 신인이 우리 수비를 흔들었어. 다행히 이닝을 끝냈지만 이라며 그의 위협적인 주루를 인정했죠. 이제 경기 상황을 다시 보자면 1사 3루, 동점까지 단 한 발짝. 다저스 더그아웃은 숨을 멈췄고 오타니 쇼헤이도 벤치에서 눈을 떼지 못했어요. 트루블루 LA에 따르면 경기 후 로버츠 감독은 기자들에게 이렇게 말했대요. 김혜성의 스피드와 주루 본능, 우리가 그를 call-up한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그의 플레이는 코칭 스태프와 팀원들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어요. X에서도 한 팬이 오타니도 저 플레이 보면서 아쉬워했을 거야. 김혜성, 넌 이미 스타야. 라며 열광했죠. 하지만 아쉽게도 이 절호의 기회는 무산됐어요. 후속 타자 미겔 로하스와 오스틴 반스가 연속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김혜성은 결국 홈을 밟지 못했죠. 다저스는 3대4로 패하며 7연승 행진에 마침표를 찍었어요. 일부 팬들은 X에서 멋진 hustle이었지만 결국 소용없었네라며 아쉬움을 드러냈지만 대부분은 그의 잠재력에 완전히 빠졌어요. 이 녀석은 진짜다. 미래의 도루왕이 여기 있다. 같은 댓글이 SNS를 가득 채웠죠. 한 팬은 패배했지만 김혜성 때문에 오늘 경기가 잊히지 않을 거야. 라며 그의 플레이를 하이라이트로 꼽았어요. 김혜성의 주루는 왜 이렇게 특별했을까요? 첫째, 그는 데뷔 이틀 만에 그것도 타석 기회 하나 없이 이 엄청난 임팩트를 남겼어요.
To go for sure. KBO superstar for 8 years, and 7 of those stole over 20 bases.
KBO에서 도루 211개, 트리플 A 13도루로 증명된 그의 스피드가 빅리그에서도 통한다는 걸 보여준 거죠.
Just dives back.
둘째, 그의 3루 진루는 단순한 스피드가 아니라 경기 흐름을 읽는 센스의 결과였어요. 포수의 송구 타이밍, 내야, 수비의 움직임을 정확히 파악한 플레이.
Got stuck in the mud there a little bit.
미국 팬들은 이건 교과서 같은 주루야 라며 감탄했어요.
He's throw down, and up on the leg.
셋째, 이 플레이는 1점 차 9회라는 극한의 상황에서 나왔기에 더 강렬했죠.
No, the ball came out. Kid is in scoring position.
비록 동점으로 이어지진 않았지만 그의 주루는 경기를 뒤집을 가능성을 열었어요.
He can run. Raisel Iglesias slow to the plate at all.
이 장면은 미국 현지에서 엄청난 화제를 모았어요. X에서 한 다저스 팬은 김혜성의 다리는 우리 팀에 새바람을 불어넣었어 라며 그의 활약을 축하했고 또 다른 팬은 이 녀석이 매일 뛰면 다저스 불펜이 숨 좀 돌릴 듯 이라며 농담 섞인 기대를 드러냈죠.
Nice attempt on the run. It's a good jump, stays low, works his way up before taking a head first dive.
심지어 브레이브스 팬들도 이글레시아스가 삼진으로 막아내지 않았다면 큰일 날 뻔했어 라며 김혜성의 위협적인 존재감을 인정했어요.
Did he go? Yes, he did. The ball was dropped. They're going to go down. Kid go to third. Throw is not in time.
MLB 전문가들도 그의 잠재력을 주목했어요.
How about the kid?
한 분석가는 김혜성은 타격이 더 조정되면 다저스의 핵심 자원이 될 거야.
The Comet read that throw and took off for third.
저 스피드는 이미 빅리그급 이라고 전망했죠.
And a hesitation at the plate by Drake Baldwin.
김혜성의 이 플레이는 단순한 도루나 주루가 아니에요. KBO부터 쌓아온 그의 집념과 열정이 빅리그 무대에서 터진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Ball's on the ground.
한국 선수 중 MLB 도루 성공은 김혜성을 포함해 12명뿐.
Runner was at second. Good job by Smith.
추신수 157개, 김하성 78개, 배지환 33개에 이어 그는 새로운 기록에 첫 발을 내디뎠어요. X에서 한 팬은 김혜성, 너 다음은 타석에서도 보여줘 라며 그의 타격 활약까지 기대했어요. 국내 야구는 크게 관심이 없었는데 김혜성의 오늘 주루 플레이는 정말 개인적으로 감동이었습니다. 왜 MLB까지 간 건지 알겠네요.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김혜성의 앞으로 활약도 응원합니다.